제 힘이 필요한가요?
오호. 하하, 잡았고요. 찻, 찻, 헛, 흡수, 찻, 찻, 흡수. 어허. 오야. 뭔가 잘하시는 분 같은데. 아하, 안돼. 이버크. 오호. 잡았어. 이리 오세요. 띄우고 잡고 띄우고 잡고. 오잉. 어? 오호. 오잉. 여기 엘엔딜 찰지네. 아, 쇠퇴문장. 난 쇠퇴문장이랑 뭐 있는 것 같아. 와, 저거 터지면서 역선타 노린 건가 설마? 풀어주고 풀어주고 제발. <laughs> 어? 핫! 하! 찻! 흡공. 각성으로 여우령 피해주셨고, 각성비약 드셨고, 어설트킥에 당했습니다. 헤야. 와, 이보크를 상당히 잘 쓰시네. 어허, 잡았어 잡았어. 아, 이보크가 액티브야, 찔필이 아니라. 쾅! 소인비약. 어? 아! 어? 깜짝 놀라셨나보다. 아하, 또 잡았고요. 찻! 찻! 여우불! 역시 장비를 뺐더니 약하죠. 오야! <laughs> 카르마 예상 못했는데. 하하! 하하! 백덤블링으로 피해주시는 센스. 꽝! 하하! 하하! 여우불!
치사하게 포스 쓰기. <laughs> 그렇지. 잡았어, 잡았어.
소란스런 전투였네요. 제 힘이 필요한가요?
아, 넓은 맵. 일로 들어가면 어디로 가지? 아, 일로 가네. 어허. 오야. 허허. 어, 어, 어. 하하하. 잡았어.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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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띄워주고, 하나, 둘, 셋. 그림자, 흡공, 찻, 찻, 찻. 띄워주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흡공. 띄워주고, 둘, 셋, 꽝. 하나, 둘, 셋, 넷, 넷. 그림자, 핫. 띄워주고, 기포 안 하실 건가요? 오이야! 설마 이걸 노렸단 건가? 멍청한 제로는 실수한다는 걸. 어, 아, 큰일났다. 놀라서 포스 스킬 쓰시네. 와! 나도 command 썼는데. 어, 아, 아이, 아이. 곧 하향당할 버닝 퍼니셔! 데미지 미쳤! 아, 너무 티플하고 스킬 쓰고 티플하고 스킬 쓰고 그러는 거 아닙니까? 너무하시네. 이리 오세요. 어어어. 호로로로로. 꽝. 핫, 찻, 차. 아, 특정 에이치피 하면 확정 각성입니까? 어? 하하, 이미 제, 제가 창을 뻗고 있었죠. 핫, 핫, 찻, 아이, 찻 하는 건 좋았는데 그 다음을 생각 못했어. 허허, 이거 어떻게 갑니까? 어머. 와. 와! 핫! 하하! 하하! 버닝 퍼니셔가 있다면 나에겐 여우불이 있지.
아직 멀었어요. 소녀의 창끝에 자비를 바라지 마시지요.
아, 이분 잘하시는 걸로 아는데 나는. 저 오빠 이상한 거 쓰시잖아. 날 능욕하겠다 이거예요 지금 대놓고.
어허, 잡았어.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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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 어머, 오토 가드. 그렇지, 잡았어. 이제 오토 가드 안 터지. 잠깐만. 아, 아, 언니? 기폭했습니다. 허허. 허. 언니, 언니? 허첩. 언니. 이리 와, 언니. 허허. 언니! 와, 안보. 철저한 준비. 역시. 꽝. 하찻. 하. 어, 아, 오토 가드 벌써 쿨이야? 와. 저거 뭐였죠, 이름? 후루루루 도는 거. 뭐였지, 이름? 갑자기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 아, 날렸고. 삑, 날렸고. 핫. 어, 아, 잠깐만. 나 이거 창 왜 안 맞아? 롤링 스매시. 아, 맞아요. 그래요. 롤링 스매시. 탓, 탓, 탓. 하. 꽝. 아헤이. 아, 이거 너무 짧아. <laughs> 체인지하면 짧아지는 것 때문에. 어이! 하! 어, 깜짝 놀랐네. 잠깐, 곧 오토 가드 타이밍 아닙니까? 헛. 아, 그렇지. 오, 바로 구르기 하셨는데 제가 다행히 안 맞았어요. 파워 스매시! 아, 살짝 모자랐고. 삑 모자랐고. 허허. 그렇지. 잡았어. 아, 놓쳤어. 다행이야. 어, 극기. 튀려고 쓴 거예요. 오지 마세요. 언니 오지마. 와, 파워 스매시 두 번 나오는 거 보소. 왜 이렇게 빨리 넘어졌지 이번엔? 여우령.
그림자에서 벗어날 순 없어.
아, 이걸? 아, 잠깐, 불가침! 맞나, 불가침? 맞는 것 같은데? 허허. 이야! 허허. 헝. 허허. 이분. 슈아 command를 잘 쓰시는 기폭? 아, 이런. 여우령? 어, 벌써 하액타임인가? 삼 분이 벌써 지났어요? 시간 빠르네. 와! 거리 조절을 잘 하시는. 와! 오토 가드에서 바로 반격은 안 쓰시는 것 같은데? 아니면 마지막 비장에 약간 페이크로 주, 숨겨두고 계시나? 헛! 아이, 쇠퇴 문장 진짜. 허허. 오케이, 내가 이겼어. 근데 오토가 또 터지잖아. 헛, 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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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우불꽃! 허허. 와! 와, 얼리. 하! 오케이. 허허. 허허. 핫! 그렇지. 샷! 잡았어, 잡았어.
여기서
어, 힘들었어.
힘의 차이에 왠지 소란스러워질 것 같은데요?
대라대라, 아라라라. 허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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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잡을 수 있었는데. 아쉽고. 와! 안 돼! 아! <laughs> 언니야? 언니야? 우리 살살? 언니야, 살살. 언니, 우리 살살하기로 했잖아. 아까 내, 아까 내가, 어? 이번 판 주작하기로 하고, 어? 십만 원 입금해줬잖아. 어? 잊었어? 어허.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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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어, 아, 아. 아, 언니한테 십만 원 입금했는데.
핫, 차, 핫, 핫, 치앗, 어허, 여우령. 어허, 다행입니다. 오야, 꽝, 헛공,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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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헛, 차, 헛, 헛, 꽝, 꽝, 헛. 띄워주고 절 띄운단 말이었어요. 와, 각성 누르고 계신 거 보소? 허허, 허허, 허허. 와! 블로리에는 블로리다, 그런 말인가? 자, 블로리 다행히 추가타는 안 잡혔고, 뭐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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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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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꽝 어허 허 어 아, 여우불꽃이 두 번이라니. 서로 여우불꽃 주거니 받거니 하고 있습니다 지금. 허허 허허. 아, 잡을 수 있었는데 이게 무슨 하얏 호르르르르르 찻 찻 찻 꽝 여우령. 허허, 여우령 꺼내고 용맹의 문장 드셨고요. 쯧 쯧 쯧 헛 핫 잡았어. 하하, 이건 나의 승리인가? 여우령. 아, 안돼 안돼. 헉! 어, 니마? 언니? 언니 좀 아파. 살살 좀 해. 언니? 언니? 언니야? 어, 기폭 했어. 여기서 허허. 뭐, 아, 소인비약. 아, 소인비약 너무하죠. 소인비약. 남자는 그런 거 안 먹는데 여자이실 수도 있지. 와, 내각성. 아, 안 돼. 언니? 언니? 언니 미안해. 내가, 내가 잘못했어. 내가 잘못했어, 언니. 아이고.
와, 너무 잘 튀는 거 아니야? 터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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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꽝. 아, 이런. 와, 전기흡수 슈퍼아머로 피해주시는, 아, 소인의 비약 또? 아, 다행히 대두입니다. 와, 아, 이거 끝까지 모르겠는데? 아모른 직다예요 지금. 헛! 그렇지. 헛! 와, 뭐 이렇게 만화가 많으셔? 아까 소인비약 먹어서 그런가? 호, 다행이야. 아, 아쉽다. 하! 와! 철상고. <laughs> 기절해서. 어? 어?
어딜 가시는지요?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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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여우령. 호란, 호란, 호란. 와. 아, 안 돼. 언니? 여기서 여우불꽃 나오면 큰일 난다. 언니? 내가 이긴 것 같아, 언니. 언니? 언니, 언니, 언니 왜 이렇게 자꾸 잘 넘어져? 허! 다행이야. 어허, 여우령. 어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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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니? 언니야? 언니야? 어, 다행이야. 허! 와, 미친, 진짜. 둘 다 하는 짓이 비슷해. 허! 그렇지! 꽝! 아하하! 그렇지! 잡았어! 잡았어!
소란스런 전투.
어!
소녀의 창끝에 자비를 바라지 마시지요.
요즘 페펜이 많이 보이네요. 장전하는 소리 들린다. 어어어, 다행이야. 네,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와, 미쳤. 내가 우이지. 어, 소인의 비약. 소인의 비약. 아, 아, 대두라니. 그렇지. 띄우고, 띄우고는 페이크입니다. 여우불꽃! 아하! 어허, 어허! 어허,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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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아, 많이 안 맞았죠. 다행입니다. 와, 일리피아 너무합니다.
일리피아를 먹다니 사람인가요? 사람은 맞죠. 난 사람이 아니라서 일리피아 먹는 건데 님들은 사람이잖아. 먹으면 안 되지. 와, 빌레플리츠 너무하고 <laughs> 또 만화 차고. 하하. 아니, 맞으면서 스킬 쓰는 게 어딨어. 불공평하죠. 어, 잠깐. 어허. 어허. 꽝. 하하. 헛. 꽝. 아하. 난 이 모든 걸 예상했었어. 자네도 알지? 잡았어. 어, 설마. 오케이.
저희의 승리네요, 의원님. 소녀의 창끝에 자비를 바라지 마시지요.
啊，你是台湾人吗？你好，欢迎你来。啊，哦，哎哎呀，Max Payne， 정말 고통이 최대치인 것 같아. 핫차, 샷, 엥? 이게 안 맞는다고? 쾅! 어, 어이. 쾅! 하하. 아, 근데 소인비약 드셔서. 어, 맥스 페인. 허허. 허허. 하하. 이게 나올 줄은 몰랐죠? 쾅. 가만히 좀 계세요. 쩌, 어잉? 언니? 나 콤보 실수했는데 봐줘. 나 콤보 실수했는데 봐줘. 다시 콤보할게. <laughs> 어잉? 왜 진 거지? 판정에서 내가 살짝 늦었나? 헛! 와, crescent kick. 위치랑 너무 좋았네요, 방금. 정확히 맞춰서 딱 끌어오, 위층으로 끌어오기까지 완벽한 crescent kick이었던 것 같아요. 와, 지금 저 라이징 팔콘을 어떻게 뚫지 못하면은 제 생각에는 제가 많이 힘들 것 같습니다. 허허. 요게 나올 줄은 몰랐겠죠. 광. 여우령. 아, 안 들어갔고. 아니! 어, 잠깐만요. 바로 기폭해주고 샤프폴 피해줬습니다. 어어어, 와. 역시 아네모스. 너무 빨라서 눈으로 보고 피하기 너무 힘들어. 꽝! 그렇지.
일십오 개의 그림자에서 벗어날 순 없습니다.
헛! 여우령. 소인비약 내꺼! 아하, 그렇지. 내가 먹었어. 나이스합니다. 이것까지 줬으면 진짜 거의 패색이 짙어졌을 거예요. 그렇지? 아이, 어떻게든 만화는 먹었다. 호호. 하차. 여우불! 어, 뭐야. 쾅. 후! 네, 죽으면서 아라 조화까지 완벽한 아네모스였습니다. 후!